사회 취약계층을 위한 일자리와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는 착한 기업, 바로 사회적 기업인데요. 우리 지역에서 활동하는 변호사회 등의 기관과 단체가 충남도와 협약을 맺고 사회적 기업을 돕기 위한 재능 나눔에 나섰습니다. 충남도는 오늘 대전지방변호사회, 대전지방세무사회 등 17개 기관 단체와 재능 나눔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사회적 기업과 마을기업 등의 실무적 어려움 해결과 경영능력 향상을 돕기 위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협약에 참여한 기관이나 단체의 임직원들은 각자의 전문성을 살려 사회적 기업의 경영을 돕게 됩니다. 이 자리에서 안 지사는 재능 나눔이 새로운 근로복지 문화 형성의 계기가 될 것이라며 적극적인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평범한 보통 사람들이 사회적 기업이라는 형태로 새로운 숲을 만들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이 숲이 좀 더 잘 짜여지고 생기 있게 그렇게 살아가는 데 기여했으면 합니다.
17개 기관 단체장들도 사회적 기업에 대한 자문 지원은 물론 생산제품 구매 등에도 적극 동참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충남도는 오는 30일까지 사회적 기업을 위해 재능 나눔을 실천할 자원봉사단을 모집합니다. 참여를 원하는 기관이나 개인 등은 도 일자리 정책과에 신청서를 접수하면 됩니다. CNI 뉴스 김지윤입니다.